힐링을할 수가 있어요 너무 좋죠. 온갖 세술도 다나고 지금 보세요. 엄청나. 엄청나게 우와. 우와 이렇게. 오른쪽에서도 내려오고, 왼쪽에서도 내려오고, 야참 정글 아. 와, 설악산 꿈에 들이던 설악산을 <laughs> 설악산 1시간 등반하고, 이렇게 재밌게 등반하고, 이렇게 멋진 폭포를 일룡 폭포랑 토항성 폭포, 이렇게 멋진 폭포를 볼수 있다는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중심도 되게 힘들기 때문에 우리는 꼭만애치들어오는구요꼭 만조대, 만조대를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딱두 시간 만에 머리 이렇게 빠졌어. 이거 무슨 구멍이 나있네? 뭔가? 아 깜짝이야! 아 벌레인가? 아 깜짝이야! 왜또 아, 저... 피하니? 너무너무 좋은 곳이죠? 웰컴 웰컴 투 무이도 공사 중, 공사가 끝나지 않았나 봐요. 여기가 둘 비치구요, 여기가 비치입니다. 하필 비가 오고 있어요.

stays pure and warm your shoulder is my safe retreat your long hair my heart's own beat through the tides of time we stand our love and yours hand in hand in the blue sky over the sea South China Sea, under the blue South China sky. Though we go, the world may change its form. My love for you stays pure and warm. Your shoulder is my safe retreat. Your long hair, my heart's own beat. Through the tides of time, we stand. Adventures hand in hand in the blue sky over the sea. Blue sky over the South China Sea. 저게 상생의 손이라고？하네요. 지금 역광이라서 6시에 알람을 맞춰놓고 잤는데, 여름이라는 걸 잊었어요. 해가 중천이네요. 여기는 호미곶 헬마지 광장입니다. 아 일출이 더 빠르다는 거를 고 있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물 속에 안개가 몰려고 오 있는 거 보이실까요? 여기 안개? 상상이 손을 덮치려고 하고 있어요. 세상을 뒤덮었어요 사실 날이 이래서 안개도 엄청나고 구름도 꽉 차서 사실 여, 좀더 일찍 일어났다고 해서. 일출을 볼수 있었을까 싶기는 해요. <laughs> 어떻게 이코스를 걸었으니까 오늘은 3코스를 걸어보고 때로 있어, 때로. 안녕, 어디 가니? 우와, 시원하네. 땀을 샤워, 샤워하듯 흘리고 있는데. 역시 바다가 바닷바람이 시원하긴 하네요. 시원해요. 거짓말처럼. 직사광선만 피하면 시원해요. 와. 와, 여기는 개인 주택인데 개인 소유지거든요. 근데 벽을 이렇게 멋지게 해놓네요 여기는 지금 호미해안길을 걷고 있답니다. 이 코스예요. 선바우길을 따라서 아 선바우길을 향해서 걷고 있습니다.